자, YOON A 안녕. 우리 지난 시간엔 동물과 관련된 단어를 쭉 연습을 했었어. 근데 어떡하지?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알람이 울려서 동영상을 찍다가 다 날아가 버렸어. 이거 이미 공부하고 찍었는데, 그래도 이거만 빼놓고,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걸로 할게. 자, 늘 하던 것처럼 자음을 한번 쭉 읽어보고, 모음도 쭉 읽어보고, 그 자음과 모음을 붙여서 만든 낱말을 쭉 읽어보는 거야. 요 낱말들은 모든 단어의 기초가 되는 낱말이야. 그래서 반드시 알고 가야 돼. 그 전에 오랜만에 숫자를 어떻게 읽는 건지 한번 읽어보자. 자, 숫자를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거야. 1, 2, 3, 4, 5, 6, 7, 8, 9, 10, 11. 똑같은 일이 하나 더 왔어. 11. 자, 자음을 위에서 아래로 쭉 읽어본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읍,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읍, 히읗. 자, 모음. 아, 야, 어, 여, 오, 유, 우, 유, 으, 이 의자는 읽지 않기로 했어. 그래서 다 요 낱말도 다 지웠어. 자, 낱말, 자음과 모음으로 붙여서 만든 낱말이 가운데 쭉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쭉 읽어갈 거야. 한 줄씩 읽어갈 거야. 한 줄씩, 두 줄 이렇게 쭉 읽는데, 네 개의 낱말. 하나, 둘, 셋, 넷. 네 낱말을, 네 가지 낱말을 딱 끊어서 읽는 걸 할게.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따라서 읽어봐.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다, 디야, 더, 디어, 도, 듀, 두, 듀, 드, 디, 라, 리아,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마, 미아, 머, 미어, 모, 미어, 모, 무, 뮤, 모, 묘, 무, 뮤, 무, 미, 바, 비아, 버, 비어, 보, 비어, 부, 뷰, 부, 비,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자, 지아, 저, 저, 조, 저, 주, 주, 즈, 지, 차, 차, 처, 처, 초, 초, 추, 추, 츠, 치, 카, 캬, 커, 켜, 코, 켜, 쿠, 큐, 크, 키, 타, 티아, 터, 티어, 토, 티어, 투, 튜, 트, 티, 바, 피아, 버, 펴, 보, 표, 푸, 퓨, 프, 히, 하, 히야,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늘 아직까지는 읽기 어렵고 쓰는 건 더더욱 안 되지만 자꾸 반복해서 읽고 쓰다 보면 언젠가 익숙해져. 어렵더라도 참고 계속 하는 거야. 자음을 읽지 않은 게 있는데 이 쌍자음을 한번 읽고서 다 단어 연습 공부를 하자. 이거는 기역자가 두 개 똑같은 게 붙어 있다고 그래서 쌍자를 넣어서 읽어. 쌍기역. 여기는 역시 쌍디귿. 여기는 쌍비읍, 쌍시읒, 쌍지읒 이렇게 읽어.
동물과 관련돼서 지난 영상에 보면은 아빠가 그 사진에다가 한글 단어를 써가지고 입력해서 동영상으로 올려놓은 게 있어. 거기 나오는 동물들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하자. 지난 시간엔 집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동물, 돼지, 뭐 강아지, 염소, 닭, 뭐 고양이, 그런 식으로 그런 단어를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단어 외에 우리가 자주 들었던 동물 이름들에 대해서 이름 어떻게 쓰는지 그 공부를 해볼게. 자, 먼저 지난 그 영상에 보면은 곰이라는 단어, 동물이 나왔는데, 곰은 지난 시간에 사실 하긴 했는데 다시 공부한다는 뜻에서 이번 시간에 다시 한번 곰이라는 단어를 공부해 볼게. 곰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쓰냐? 여기 보면 곰이라는 낱말은 없어. 하지만 뭐가 있냐면 고가 있어. 고. 고, 여기 고라고 있어. 자음 기역에, 그지? 모음 오자를 아래쪽에 붙였어. 이렇게. 왜 안 나오지? 잘 보이나 모르겠네. 그지? 이렇게 하면 고가 됐어. 그지? 고. 여기에 자음, 미음을, 미음이 있어. 미음, 여기 자음, 미음을 아래쪽에 받침으로 넣어주는 단어야. 이렇게 아래쪽에 받침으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딱 바르게 넣어줬어. 그러면은 곰이라는 단어가 됐어. 영어는 베어라고 이제. 자, 다음은 토끼. 토끼도 나오는데 지난 시간에 했지만 다시 공부한다는 뜻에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토끼 어떻게 쓰냐? 토자는 여기 있어. 오자. 이제 자음 티귿에 모음 오자를 아래쪽에 붙인 거야. 똑같이 옮겨 쓰면 돼, 그냥. 토, 자음 티귿에 모음 오자를 아래쪽에 이렇게 붙였으면 돼. 이거는 토. 그지? 잠시만 기다려봐. 아, 이게 지금 보드마카 이게 잘 안 나와서 한번 바꿔볼게.
자, 토자를 쓴다 그래서 토 자음 디귿에, 이것도 같이 그렇다. 왜 그렇지? 토에, 그 다음에 끼, 토끼, 토끼, 끼는 어디냐면 끼라는 낱말이 여기 없어. 하지만 뭐가 있냐, 여기 쌍자음이 있어. 쌍기역, 쌍기역이라는 자음이 있어. 이걸 먼저 갖다 써줘야 돼. 쌍기역, 똑같이 같이 옮겨 써줬어. 기역이 똑같이 같이 있다고 그래서 쌍 잘라서 쌍기역이랑 읽는다 했어. 여기에 자음 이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줘. 이렇게 하면 이게 토끼가 돼. 토끼. 토끼. 자, 다음은 호랑이라는 동물이 나와. 호랑이. 예, 호랑이라는 동물. 호랑이라는 동물 중에 왕이야, 왕. 왕과 같은 존재야. 제일 강하다고 그래. 자, 호랑이 할 때 호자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 호자. 이거 그대로 갖다가 옮겨 써주면 돼요. 자음 히읗에, 자음 히읗. 아, 글씨가 너무 안 나와서 그냥 같이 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파란색으로 그냥 같이 쓰는 걸로 할게. 이 보드마카도 역시 잘 안 나오네. 자, 호랑이 할 때 자음 히읗이야. 자음 히읗에 모모자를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서 줘. 붙여. 그러면 이거는 호자야, 호자. 호! 랑! 할 때 랑은 여기 낱말이 없어. 뭐가 있냐? 근데 라라는 낱말이 여기 있어. 라. 자음 리을에 모모자 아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게 라가 돼. 여기에 자음 이응을 아래쪽에 받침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 받침이 이응이라는 자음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낱말이야. 그래서 호랑, 그 다음 이는 <clears throat> 여기 있어. 그대로 옮겨 써주면 돼. 이거야. 자음 이응에 모음 이자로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주면 돼. 그러면 호랑이라는 단어가 됐어. 그지? 다음 병아리. 병아리. 닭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이 부화를 해서 병아리가 되지. 노란 병아리들이 아주 이쁜데 귀엽지. 그 병아리를 아빠도 어려서 많이 본 기억이 있어. 학교 주변에 많이 주었었어. 학교 가지고도 가고 그랬었는데, 근데 그걸 갖고 놀면 안 돼. 병아리 너무 약해가지고 또 금방 병이 들어 죽어, 아파서. 그래서 불쌍하잖아, 그치? 병아리 갖고 놀면 안 돼. 그냥 보기만 해. 자, 병아리, 병자는 어떻게 쓰냐? 병아리, 병.
병이라는 낱말은 없지만 여기 뭐가 있냐면 벼라는 낱말이 있어. 벼. 벼를 그대로 옮겨 써줘 볼게요. 자음 비읍에 몸 여자야. 여자. 여자 몸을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준 거야. 이런 상태에서 자음 이응이라는 자음을 아래쪽에 이렇게 낱말로 받침, 낱말이 아니라 받침으로 이렇게 붙여준 거야. 그러면 병이라는 낱말이 됐어. 그 다음에 아는 여기 있어. 그대로 똑같이 갖다 옮겨 써주면 돼. 자음 이응에 몸아자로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주면 이게 아야. 아. 리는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자음 리을에 몸 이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딱 붙여 써주면 돼. 그러면 병아리라는 단어를 우리가 쓸 수 있어. 병아리 단어 이렇게 쓰는 거야. 다음은 사자. 밀림의 왕자지. 또 사자도 호랑이만큼 강한 동물이지만 또 호랑이보다는 좀 못해. 하지만 또 밀림에서는 제일 알아주는 그 동물이 사자야. 사자. 사자 멋있게 생겼지. 사자의 사자는 여기 있어. 똑같이 옮겨 써주면 돼. 자음 시옷에 모마자를 오른쪽에 딱 이렇게 붙여주면 돼. 그러면 사. 자자는 자음 지읒에 모마자를 붙인 요 낱말을 그대로 옮겨 써주면 돼. 자음 지읒에 모마자를 이렇게 오른쪽에 붙여주면 돼. 요 자체 딱 됐어. 그러면 사자. 영어로는 라이언이라고 하지. 라이언. <clears throat> 밀림의 왕자 사자. 자, 다음은 코끼리. 코끼리라는 동물에 대해서 단어를 써보자. 코끼리 할 때 코는 어디냐면 여기 있다. 두두두두. 여기 있다. 자음 키읔에 모자를 아래쪽에 붙여 써준 거야. 자음 키읔에 모자를 아래쪽에 이렇게 딱 써줘. 이렇게 하면 코. 그 다음에 끼. 끼는 어디냐면 이 낱말이 없어. 하지만 여기 뭐가 있냐면 기역이 두 개 들어가는 쌍기역에 쌍기역짜리 이가 있어. 쌍기역이라는 자음이 있어. 이걸 그대로 옮겨 써줘 보자. 쌍기역. 쌍기역. 여기 쌍기역이란 자음에 모음 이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끼. 그 다음에 리는 어디냐면 여기 있어. 자음 리을에 모음 이자를 오른쪽 붙여준 거야. 그대로 옮겨 써줄게. 자음 리자에 모음 리자를 오른쪽에 쭉 붙여 써주면 돼. 그러면은 코끼리, elephant지 영어로, 그치? 사자는 라이언. 응? 코끼리 이렇게 쓰는 거야. 코끼리란 단어는 이 동물 이름의 단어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다음에 여우라고 했어요. 여우. 아, 눈 속에서 눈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자그마한 동물 같은 걸 잡아서 먹는, 아주 머리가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 그것도 거기에 비교되는 동물이 있어. 여우. 뭐 크지는 않지만. 자, 그 지난 영상에 보면 그림에 나와 있어. 크지는 않은 동물. 여우 어떻게 쓰냐? 여우 여자는 여기 있어. 그대로 옮겨 써주면 돼. 자음 이응에, 그지? 모음 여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준 거야. 이렇게 여. 그럼 여가 됐어. 우는 여기 있어. 자음 우자에 모음 우자를 아래쪽에 붙여 써준 거예요. 자음 이응자에 자음 이응에 모음 우자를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 써줘. 그러면 여우, 영어로는 폭스가 되지. 여우, 여우라는 단어가 됐어. 다음엔 기린, 기린이라는 단어를 써볼게. 기린 할 때 기자는 낱말이 여기 있어. 참, 기역에 몸 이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준 거야. 이렇게 하면 기, 리는, 린, 기린 할 때 린이라는 낱말이 여기 없어. 하지만 뭐가 있냐면 여기 리가 있어. 리, 리. 리부터 써주면 돼. 참, 리을에 모음 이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주면 리가 돼. 이 상태에서 자음 니은을 갖다가 받침으로 써주는 단어야. 자음 니은이 받침으로 들어간 단어. 이렇게 붙여주면 기린이라는 단어가 됐어. 목이 아주 길어가지고 키가 되게 많이 크지. 그래가지고 커다란 나무에 나뭇잎을 따먹고 사는, 밀림에 사는 동물이야. 기린. 다음은 얼룩말. 말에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검정색 털을 갖고 달리기를 잘하는 검정색 털을 갖고 있는 흑마, 그지? 흑마, 검정말이 있고, 하얀색 털을 갖고 있는 백마, 다른 말로 하얀 말, 백마, 흑마, 백마, 또 있는데, 무늬가 검정색하고 하얀색하고 같이 섞여 있다. 그래요. 얼룩이 졌다. 그래서 얼룩말이라는 그 말이 있어. 영어로 horse인데, 말을 horse라고 하지. 근데 얼룩말이야, 얼룩말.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흰색 털이 들어간 백마가 있고 검정색 털이 들어간 흑마, 검정색 말이 있는데 두 가지 색깔이 섞여 있어. 이거는. 그래서 얼룩말이라고 그래. 얼룩말. 얼룩말을 어떻게 쓰냐? 얼이라는 낱말이 여기 없어. 하지만 뭐가 있냐면 여기 어가 있어. 어. 자음, 이응에 모 모자를 오른쪽에 붙였으면 이게 어가 돼요. 여기 이 상태에서 자음 리을을 아래쪽에 받침으로 넣어주면 돼. 자음 리을을 이렇게 받침으로 딱 붙여주면 돼. 어를, 리을을. 리을이라는 자음을 받침으로 들어간 낱말이야. 여기 쭉 맞춰서 이렇게 써줘. 그럼 이게 얼이 됐어. 얼. 그 다음에 얼룩, 룩. 얼룩말 할 때 룩. 룩이라는 낱말은 여기 없어. 하지만 뭐가 있냐면 루가 있어. 루, 루. 여기 있다. 자음 리을에 모음 우자를 아래쪽에 붙인 거야. 자음 리을에 모음 우자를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주면 이게 루가 됐어. 여기에 자음 기역을 갖다가 받침으로 아래쪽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룩이 됐어. 룩, 룩, 얼, 룩. 다음에 끝에 말, 말이 올라오면 말이란 낱말이 여기 없어. 하지만 여기에 마라는 낱말이 있어. 마. 자, 미음에, 그지? 모 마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주면 돼. 이렇게. 여기에서 자음 리을이라는 자음을 받침으로 아래쪽에 이렇게 넣어주면 돼. 이렇게 하면 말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얼, 룩, 말이라는 단어가 됐어. 리을이라는 자음이 리을과 기역, 리을이라는 자음이 받침으로 모두 들어가 있는 단어야. 그치? 그래서 보기에는 어렵지만 역시 많이 써보면 돼. 다 그대로 하라는 대로 방금 전에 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쓰면 다 쓸 수 있어. 얼, 룩, 말. 다음은 하마라고 있어. 하마. 물속에 사는 덩치가 아주 큰 동물이 있어. 초식동물이라고 하는데 가끔은 동물도 물고 내가 사는 물속에 누군가 들어와서 방해를 하면, 화가 나면 그 동물을 입으로 무는데, 하마 입이 입 중에는 동물 중에 제일 가장 큰 입 중에 하나야. 하마. 그래서 하마야, 하마. 영어는 hippo라고 하는데 하마.
그 하마 옆에 악어도 사는데 악어도 입이 크고 아주 이빨이 날카롭고 무서운 동물로 유명하지만 이 하마는 덩치도 크고 이빨은 날카롭지 않지만 입이 크고 힘이 좋아. 그런 동물인데 아마 지난 영상에 하마라는 영상 그 사진이 올라가 있어. 하마라는 단어는 어떻게 쓰냐? 그대로 옮겨 써주면 돼. 여기 하자가 있어. 하자. 자음 히읗에 모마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주면 돼. 이렇게 하면 하, 마자는 어디냐면 여기 있어. 자음 미음에 몸 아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준 거야. 자음 미음에 몸 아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줬어. 그러면 하마라는 단어가 됐어. 자, 다음에는 낙타라는 동물을 한번 동물 이름을 써볼게. 말은 달리기도 잘하지만 예전에는, 오래전에는 옛날에 차가 없었을 때는 등에 물건을 싣고 다니거나 아니면 수레를 메어서 짐을, 물건 같은 걸 나를 때 쓰이던 동물로 아주 유명한 동물이야, 말이. 근데 이 말은 보통 이쪽 아시아나 유럽 우리 사는 데서 많이 주로 보는 동물인가 하면은 하마는 역시 짐을 나르는 동물이야. 하마도 등에 짐을 얹어 가지고 옮기는 동물 중에 하나인데, 유명한 동물인데, 이 동물은 주로 사막지대에 살아. 사막지대. 사막. 사막이라는 건 뭐야? 모래가 많은 지방. 중동 뭐 그런데 중동 지역이라고 있어. 아랍, 뭐 보이죠? 아랍 사람들 사는데 사막이 많아. 근데 발이 푹푹 빠져. 근데 이 낙타의 다리가 아주 길어. 그러고 힘도 좋아. 또 목이 또 길어. 그래가지고 특이하게 생긴 동물인데, 그 낙타라는 단어는 어떻게 쓰냐? 낙이라는 낱말은 여기 없지만 여기 나라는 낱말이 있어. 나. 자음 니은에 몸 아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딱 붙여 써주면 이게 나가 돼. 여기에 자음 기역이라는 자음을 아래쪽에 받침으로 이렇게 붙여줘. 기역이라는 자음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낱말이에요. 역시 낙. 그 다음에 타는 어디 있어? 여기 자음 티귿의 몸 아자가 오른쪽에 붙었네. 자음 티귿의 모음 아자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인 단어. 삐뚤삐뚤하네. 글씨가 좀 휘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써볼게. 그대로 옮겨 써주기만 하면 돼. 자음 티귿에 모음 아자를 오른쪽에 이렇게 붙여 써주면 돼. 타가 됐어. 낙타, 영어로는 camel이라고 하지. 그지? 낙타라는 단어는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여기까지 쓰고 하나만 더 해보고 끝내는 걸로 하자. 유명한 동물 중에 또 이제, 그치? 펭귄. 남극의 펭귄일까? 북극의 펭귄일까? 북극? 북극 곰. 남극은 펭귄. 아, 북극에는 주로 곰인데, 북극에 곰이 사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남극 가면 남극에 주로 사는 동물이 펭귄이야, 펭귄. 그지? 남극, 남극 아주 추워, 그지? 순 얼음뿐인 것 같아, 얼음. 이거 얼음 속에서, 얼음 위에서 자고 얼음 속에 들어가서 고기 잡아먹는 동물. 딱 보면 알지? 펭귄, 그지? 뽀로로. 펭귄은 어떻게 쓰냐? 여기 보면은 펭 할 때 펭이란 낱말은 없어. 그러면 하지만 뭐가 있냐면은 여기 뭐 퍼라는 낱말이 있어. 퍼. 퍼로 시작을 해. 자음 피읍에 모음 어자를 오른쪽에 붙여 써주면 이게 퍼가 됐어. 퍼. 여기에 자음 이자를 오른쪽에 하나 더 붙여줘. 이렇게 하면 페가 돼. 페. 퍼에서 페가 됐어. 이 상태에서 자음 이응을 갖다가 아래쪽에 낱말로 받침을 붙여주면 돼. 이렇게 하면 팽 되는 거야. 팽. 그 다음 귄. 귄이라는 낱말은 없어. 가장 뭐가 있냐면 구가 있어. 구, 구. 여기 있어. 구. 자음 기역에 모모자를 아래쪽에 붙였어. 이 상태에서 자음 이자를 오른쪽에 붙여주고 이렇게 하면 귀가 돼서 귀, 귀, 귀. 구가 이자가 붙어가지고 귀, 귀라고 귀가 됐고, 이 상태에서 자음 니은을 갖다가 아래쪽에 받침으로 이렇게 써주면 돼. 니은이라는 받침이 들어가는 낱말이네. 이것도 그지? 그지? 그러면은 펭귄이라는 단어가 됐어. 복잡해 보이네. 왜 그러냐면 기본 낱말에다가 모음 하나를 넣고 또 자음을 하나씩 똑같이 양쪽 다 두 개 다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진 단어라서 약간 복잡해 보이는데, 쓰는 요령을 알고 계속 써버릇하고 자주 읽으면 언젠가는 익숙해져. 펭귄.
자, 동물이라는 시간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까지 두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 한번 마지막에 쭉 읽어보고 마치는 걸로 할게. 자, 동물이란 주제를 갖고 지금 단어를 공부를 하고 있어. 자, 맨 위에 이거는 곰자예요. 곰, 곰. 영어는 bear. 토끼, 그지? 영어는 rabbit. 호랑이, 영어는 tigers. 병아리, 병아리 뭐지? Baby chicken이라고 하나? 병아리. 그 다음에 사자, lion. 코끼리, Elephant. 여우, fox. 기린. 기린이 뭐지 영어로? Giraffe인가? 아, 잘 기억이 안 나네. 자, 얼룩말. 얼룩말. 그 다음에 하마. 하마는 hippo라고 하지. 하마. 낙타, camel. 펭귄. 그지? 이렇게 오늘 공부한 한글 단어, 동물 이름 단어를 공부해봤어. 잘 보고, 어떻게 쓰는가 보고, 잘 보고, 어떻게 읽는가 보고 따라서 읽고 반복하면 언젠가는 익숙해져. 자, YOON 오늘도 공부하느라 고생 많이 했고, 특별히 부탁하는 거 있는데, 이빨을 꼭 잘 닦아야 돼. 잠자기 전에, 특히 안쪽 어금니, 아래 은니, 칫솔질을 할 때 좀 너무 힘을 주면은 상처 날 수 있어. 잇몸에 상처가 나면 아프고 오래 가거든. 며칠씩 가. 그러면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몸이 아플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힘을 들여가지고 힘을 줘가지고 칫솔질 하면 안 되고 부드럽게 하지만 골고루 꼬박꼬박 늘 매일 잠자기 전에 음식 먹고 나면 꼭 치아를 잘 닦아줬으면 좋겠어. 부탁할게. YOON 공부하냐 고생했다. 고맙다. 사랑한다.